자, 첫 번째, 오늘 운을 판가름할 수 있는 첫 번째. 네, 합성할 거예요. 방송 끝나기 전에 항상 합성하죠. 첫 번째 호킴. 아, 어째 몬스터만 나오네. 야, 잠깐만. 좀 더 돈이 없어? 에스파다? 에스파다는 사성이 더 높지 않아. 소개 뜨면 좋겠다. 지금 소개 필요한데. 아, 도대체 이놈의 베인은 몇 번째 나오는 거지? 맨날 나와, 맨날. 또 밍이. 역시 다음은 꿈인가? 아! 삼 대장. 삼성 마지막. 진짜 오늘 몬스터의 날이냐? <laughs> 자, 이제 사 플러스 사 갑니다. 오, 메이! 그래, 괜찮아. 아, 역해. 괜찮아. 안 그래도 메이 없었어. 필요 없어요. 아, 지금 그 불의 원소가 모자라가지고. 아, 사 플러스 사는 에스파다. 오, 그래. 사 플러스 사는 괜찮네, 오늘. 좋았어. 이제 됐고. 자, 오 플러스 오 두 번 갑니다. <laughs> 갑시다. 첫 번째 오 플러스 오. 주피, 오, 예! 예! 아, 주피, 괜찮아. 주피, 나, 그러면, 삼십사 렙인가? 오케이. 뭘 방송을 몰라. 지난번 방송에 없어서 그런 얘기를 하는, 진짜. 세라? 네, 방송을 위해. 에번 플러스 세라, 오 플러스 오 한 번 더 갑니다. 세라 나왔으면 좋겠다. 오, 오늘 오 플러스 오가 오, 그래. 지난번에 완전 망했으니까 이렇게 역캐들이 나와줘야지. 좋아, 좋아. 이제 벌써 끝났나, 근데? 모, 모을 때는 한나절이더만. 할 때는, 합성할 때는 금방이네, 젠장. 심심하니까 한번 갑니다. 자, 마무리를 한번 가겠습니다. 오늘 기분 좋게 주피도 나왔고, 메이도 나왔고, 실비아도 나왔으니까. 갑시다. 아, 재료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았어. 어... 예, 에, 퍽. <laughs> 퍽. <laughs>